그렇죠. 새로 문서 지는 분이 계시고, 새로운 뭐 이동수가 있으신 분이 있으시고, 갑자기 뭐 코인을 했다거나, 뭐 투자를 했다거나, 이런 데서 갑자기 빵 한 방에 올 수 있죠.
네네. 네네.
근데 항상 조심해야지. 삼재 때문에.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이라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벌써 2025년 진짜 을사년이 왔습니다.
맞아요. 오늘 시작이에요.
네, 자, 시작이 선생님 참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 네.
올해 이제 푸른 뱀의 해인데, 그래서 파란색을 입고 와봤습니다.
한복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 제가 멀리서 보면 이 뱀이 형상을 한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올해 푸른 뱀의 해이기 때문에 좀 지금 전국도 시끄럽고 그렇기는 한데, 올해 아마 좀 많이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네. 아, 그러시군요.
네네.
그러면 제가 이거 첫 번째 그 을사년 1월 1일 맞이해서, 저 오늘 1월 1일이잖아요, 선생님.
네. <clears throat> 네.
1975년 토끼띠입니다.
네네. 을묘생, 51살.
네, 네네.
네.
을묘생 분들이 운세를 제가 무지하게 궁금하고 있어요.
많이 궁금하시죠?
네네. 자, 선생님께서 이 을묘생들이 이 을사년 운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뭐. 네네. 네. 을묘는 목의 기운이고 을사는 토의 기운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을묘가 51살이 들면서 새로운 운이 들면서 삼재가 들어오죠. 근데 이 삼재가 10년에 한 번씩 사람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거예요.
네네.
그러나 들어올 때 좋지 않은 삼재가 있고 나갈 때 좋지 않은 삼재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분명. 그런데 을묘는 그나마 토의 기운이, 이 나무의 기운이 뿌리를 내릴 수 있어서 악삼재는 아닙니다.
아, 악삼재는 아니다.
네네.
그 을묘생분들은 삼재가 들어오더라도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건가요?
네. 아유, 그렇지는 않아요.
아, 네네.
악삼재는 아닌데 신경 안 쓰고 넘어갈 수는 없죠. 어떤 식으로든 겪고는 넘어가니까.
아,
네, 단지 너무 악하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선생님, 삼재가 들어오더라도 어떤 금전적인 부분하고도 많이 연결될까요?
네. 그렇죠. 새로 문서 지는 분이 계시고, 새로운 뭐 이동수가 있으신 분이 있으시고, 갑자기 뭐 코인을 했다거나, 뭐 투자를 했다거나, 이런 데서 갑자기 빵 한 방에 올 수 있죠.
네네. 네네.
근데 항상 조심해야지.
아, 삼재 때 좀 조심을 해야.
삼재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이제 금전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뭐 금전이랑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문서라든가, 뭐 이런 부분도,
네. 있어요. 인간으로 인해서 문서운도 있기 때문에, 네네.
네네.
좀 많이 움직이죠. 그리고 을묘, 이 토끼라는 자체가 호기심이 많아서 한 군데 안주하지 못해요.
네네. 아,
그 자꾸 알아봐야 되고, 이것도 가봐야 되고, 저것도 가봐야 되고, 알고 싶은 게 너무 많지. 욕심도 많고.
선생님, 그럼 삼재라는 기운이 내가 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뭐 행동을 이렇게 할 수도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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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어떤 머리가 좋은 사람들, 운이 좋은 운이 왔을 때 그걸 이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전이죠. 두려운 면이 있었는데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은 놓치고 하는 부분이 많아요. 알아야 할 게 많으니까. 근데 거꾸로 이 삼재를 이용할 수도 있죠.
아, 이용할 수도 있다.
그럼요. 배팅을 하는 거죠.
좋은 쪽으로,
네.
좋은 쪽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럼요. 위험은 항상 도사리고 있지만 투자는 해야 되고 위험을 걸고 넘어가야죠.
네네. 네네. 근데 그거를 일반인들이 판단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건 어렵죠.
그리고 또 개개인마다 사주가 틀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 때는 역시 선생님한테 조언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어떤 조언이 필요하죠. 아, 그럼요. 어쨌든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좋은 인연, 좋은 사람을 만나야 돼요.
네네. 그렇죠.
그럼요. 그 사람이 나를 천국으로 데려갈 것이냐, 지옥으로 꼼투박치를 치우게 할 것이냐, 그거는 나의 선택이죠.
그러면 이게 중요한 부분이 귀인도 삼재라고 해서 안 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의 운도 문서운이에요. 그럼요. 내가 어떻게 만나느냐, 어떻게 보느냐, 그 시각적인 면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저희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돈을 벌어도 좋고, 문서운도 좋고, 뭐 나쁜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 건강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음. 아, 그렇죠. 네네. 네네.
이분들은 어디가 좀 조심해야 될까요?
제가 호기심 많다 그랬죠? 그런 호기심 많은 마음이 예민해요.
아, 예.
그래서 사소한 것들을 이 잔병치레를 많이 합니다. 아, 그러니까 오히려 병원 치료를 많이 하는 사람은 오래 살아요. 어쩌다 병원 한 번 가는 사람이 문제가 생기는 거지. 잔병치레를 많이 하지만 길게 간다.
그 삼재가 무섭다 피하지 말고, 그냥 밀고 나가라.
아, 도전해야죠. 이제 시작인데. 밀고 나가시오.
탱크같이.
당연하죠.
새해를 맞이해서 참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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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이번 연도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Dancing all night under the stars, feeling the beat in smoky bars. Drink in my hand, shouting so loud, hearts in the clash, lost in the crowd. Fight the world, oh baby, don't let it drag you down. Love is our only savior, spinning round and round. Me.